방송사고로 이 부를 하게 됐습니다.
네, 참, 아, 죄송합니다.
일 부하고 또 이 부도 있습니다. 꼭 봐주세요.
네, 일단은 이 우유하고 그다음에 이, 어, 이 뭐지? <laughs> 컵을 준비해 주세요. 일단은 제티를 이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미, 네, 미츠도 뿌리기로 했, 아, 미츠도 부시기로 했고요. 네.
자,
네, 이제 이 제티를 <laughs> 어, 미츠를 아직 안 쪼갰는데 안 쪼갠 상태로 일단 뿌려주세요. 잠깐만요. <laughs> 한 숟가락만 뿌려주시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에다가 <laughs> 우유를 먼저 넣어주셔야 돼요. 잠시만요.
네, 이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약간 소스
네, 우유를 한, 한, 한 스푼 조금 뿌렸고요.
이렇게 한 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이거 여기다 우유를 뿌리면 안 되니까 여, 여기 통에 우유를 일단 부었습니다.
살짝 제티를 섞어가지고 뿌렸고요.
아, 이거 근데 딱 절반만 부으세요.
이거 딱 절반, 컵의 절반만 부어. 아직 절반 안 되는데.
아, 그만해, 그만해.
너무 우유가 많으면 안 돼요.
맞아요. 그러면 이걸 딱 부었는데 넘칠 수가 있어요.
여기에 제티도 섞여졌습니다.
맞아요. 엄청 맛있어요.
이를
초코 맛이 엄청 강해요.
이거 다 초콜릿 과자로 만든 거라서.
제가 초콜릿 과자를 왜 만들었냐면 <laughs>
초콜릿 좋아하신가요?
네,
<laughs>
통통한 수박님도 함께합니다.
네.
유키님도 함께합니다. <laughs>
유키는 아직 이름을 알리지 못했습니다.
네, 아직 그렇게 유튜브를 만들지 않았고요.
네.
언제 부을 겁니까?
네, 어느 정도 이제 좀 갈을 갈아졌어요. 나머지 이제 제티를 다 거의 다 붓겠습니다.
네, 부어주세요.
거의 다 부어주세요. 반만. 반은 너무 약간 초코 맛이 강해서 제티도 살짝
제티 너무 많이 부어버렸.
아, 아 제티란 아니 미츠.
네, 미츠, 미츠예요.
제티를 너무 많이 뿌렸으면은 미츠나 식, 어, 식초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지금 식초가 더 없어가지고 미츠를 더 넣었어요.
식초.
네, 이제 투하해도 되겠는데.
한 번씩
이거 다 으깨주세요.
네, 미츠가요 안, 안 으깨져요, 잘.
근데 살짝만 좀 놔두세요. 좀 아삭한 식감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묘할 것 같군요.
<laughs>
네, 일단은 지금 넣어줄게요.
네. 어, 제가 이거 숟가락으로 안 하면 흘려서 숟가락으로 하겠습니다.
절 스푼 따로요. 절 스푼 따로.
좀, 조금, 좀 <laughs>
좀 색깔이
이상하긴 하죠.
이 절 스푼은 따로 해주세요.
네.
네, 맞아요.
이게 작은 스푼으로.
아, 저한테 다 튀겼어요.
어, 괜찮으십니까?
<laughs> 제가 지금 카메라 하고 있, 있거든요.
통통한 수박.
제가 통통한 소화기.
아니, 제티를 너무 많이 넣으면 어떡합니까?
아, 제티 색깔도 안 나와요.
<laughs> 지금 다투시고 있어요, 계속.
<laughs> 죄송합니다. 제티 색깔이 진짜 안 나와요. 이쪽은 더 하얘요. 이쪽 카메라만.
아, 한번 마셔봐야지.
<laughs> 아, 지금 뭐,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마시시면 안 돼요.
아, 아주 이거 마셔봤는데요.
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생우유예요.
<laughs> 여긴 더 하얘요. 카메라가 지금 더 그래요.
자, 이걸 많이, 많이씩 부어보겠습니다.
이거를 많이 뿌려줘요.
저으면서 조금씩 부어주면 더 됩니다. 초코 싫어하는 분들은 정말 먹으시지 마세요.
음, 이거 진짜 초코 맛이 아주 강할 거예요. 이거 초코 과자를 다 한 거라서.
그리고 제티까지 있어요. 제티.
제,
근데 특, 어, 제티까지 초코를 안 하고 싶은 분은 쿠키크림도 되고 딸기도 돼요. 제티는 다른 맛이 많은데 믹스랑 칙, 칙촉은 다른 맛이 없으니까 제티만 바꾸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.
이거를 그냥 다 부어버립시다.
네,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
약간 모래같이 생겼어요.
자, 넣어주세요.
밖에 소리가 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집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
설마 바닥이 흘리지 않았습니까?
좀, 네, 안 흘렸습니다. 전 깔끔쟁이 맛있는 딸기니까요.
<laughs>
아, 아, 살짝 웃깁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근데 생가루는 먹지 않아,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웃기기보다는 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이거를 아주 잘 섞어주세요.
이러면서 제티도 남은 거 조금씩 부어주시면 아주 강력한 초코우유가 됩니다. 제티 한 통을 넣어도 초코우유 맛이 강렬하게 나는데 칙촉에다가 미치를 넣으면 얼마나 강렬하겠습니까?
근데 지금,
그리고 유키님도 엄청 초코를 좋아하십니다.
근데 지금 이걸 우유에 들어가서 미츠랑 칙촉이랑 그런 게 다 녹거든요?
그러니까 <laughs> 가루는 근데 이렇게 색깔로 남아요.
저는 맛있는 딸기여서 딸기를 좋아합니다. 초코는 절대 싫어요.
저는 딸기 완전 싫어하는데 <laughs> 진짜 딸기는 과일은 맛있는데.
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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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통한 수박님은 안 통통한이라 그랬습니다.
통통 아니야. 통통 안 뚱뚱 아니야.
통통한 수박님은 수박을 좋아하신다.
흘릴 수도 있으니 조심합니다.
근데 저만 지금 초코가 안 들어가고 다른 분들께는 다 초, 다 진짜 좋아하는 이름이 들어갔어. 딸기 좋아하니까 딸기. 아낌없이.
<laughs>
여다.
어디다 보십니까? 바닥이 아주 맛있게도 먹겠습니다.
어, 근데 이게 남을 수도 있으니까 쭉.
네, 이거 쭉 해주시고요. 뒤에 한번 설명서를 읽어보고 계세요. 제가 엄청 열심히 적겠습니다.
어, 이게 잘 안 보이긴 한데
좀 잘 안 보이네요.
나중에 사서 읽어주세요.
얘 삼백 원밖에 안 해요?
아, 삼백 원이었어요?
네.
아, 그래서 이백 원으로 살 수 없었던 거군요.
네, 그런 사정이 있지요.
아, 일단 전에 그런 사정이 있었어요. 죄송한데.
그리고 나서 껌 샀죠, 제가.
네, 그랬죠.
<laughs> 아, 근데 사정이.
통통한 수박하고 저 딸, 맛있는 딸기는 친구여서 자주 놀러를 하는데,
네, 이렇게.
바로 이게 연애혁명 그 와우 껌입니다.
네, 이건 통통한 수박님이 저에게 쫄라서 산 겁니다.
네. <laughs> 제가 여기에 있는 이벤트 다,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영화마트에는 없더라고요. 제가 가까이 하는 영화마트가 없더라고요.
네,
그래가지고
영화마트가 거의 다 있어요.
여기서 잠깐만요. 이제 밑에 남은 거 있잖아요. 남은 거는 그냥 드셔도 되고요.
아니면은 이걸 보관할 수도 있어요.
이거를 보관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조금 여기에 이렇게
네, 미츠는 잘 안 녹네요.
넣어도 돼요.
식초금 다 녹았어요.
맞아요. 거의 다 녹았습니다.
아시, 맛있는 딸기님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
네.
노잼이에요.
<laughs> 여러분, <laughs> 통통한 수박님이 노잼이랍니다.
<laughs> 어디요? 안 보여요.
어디? <laughs> 지금
<laughs> 노잼, 노잼. 노잼이 뭐죠?
아, 노, 아, 재미가 없다고요.
노재미. 네.
노잼.
이걸 몇 분 동안 좀 저어주세요.
한, 음, 일 분만 더 저어주세요. 음, 잠깐만요.
네, 저어주겠습니다. 네, 중간중간에 밑주가 녹아주고요. 밑주도 중간중간에 살짝씩 넣어주세요. 살짝씩이요. 유키님, 살짝씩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유키님.
하나씩밖에 안 먹어요. 이게 한, 이게 잘 안 나와요.
네, 계속 저어주겠습니다. 네, 지금 먹어보겠습니다.
너무 초코맛이 강해요.
음,
진짜 초코 강해요. 일단 근데 살짝 맛있는 것 같아요. 시원해요.
초코우유 같아.
네, 통통한 수박님의 얼굴을 공개합니다.
안 돼요.
뻥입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 마시는 딸기님이 너무 신나가지고.
맞아요, 지금. <laughs>
전 한 입도 못했습니다.
빨리 먹으세요, 그럼.
먹으, 먹으셨잖아요, 방금.
아, 주세요. 아.
음, 어, 죄송합니다.
음.
드셨는데,
제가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카메라 좀 치워주세요.
<laughs>
아야, 나 좀 먹어보게.
주세요.
아, 근데, 이러라고 그러면 또.
네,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그만 먹으시고요. 네, 이제 또 잘 섞어주세요.
아, 진짜 맛있네요. 근데 미츠가 아니야, 그거 안 거야.
이거 혜린이 언니. 야, 그럼 혜린이 언니 걸로 먹은 건가?
야.
네, 또 잘 섞어주세요.
개인정보.
<laughs>
어, 혜린이 언니라고 말한 분은 저, 제가 아니고 또 다른 언니가 왔었거든요. 그래서 방, 방금 나갔어요.
맞아요.
여기 사는 언니가 있어요,
아,
혜린이
다른.
어.
언니가요. <laughs> 지금 먹튀했어요. 먹튀.
아니, 근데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, 일단.
아, 미츠 이제 남은 거 다 넣겠습니다.
아, 근데 많이 넣어주세요.
남은 거 다 넣어주세요.
다, 다, 다. 근데 이렇게 적었나? 남은 게 너무 적어요.
아니, 혜린이 언니가. 아, <laughs>
<laughs>
<laughs> 완전 먹튀하고 갔어요. 방금도 웃긴 표정을 하고 가가지고.
아니, 한 통, 어, 밑,
우유! 우유 좀 남은 것도 다 부어주세요.
이, 미츠, 이, 이거, 이거 한 통이 더 있었는데, 그거, 이쪽에, 이거 두 통이 있었잖아요. 이 봉지 두 통이 있었잖아요. 그 봉지 두 통을 다 먹, 봉지 두 통을 다 먹고 갔어요.
지금 고자질하냐? 맞지?
짠. 네.
근데 왜?
계속 계속 휘젓고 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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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아주 잘 휘젓고 있는데요.
<laughs> 통통한 수박씨 어디 가셨나요?
맛있는 딸기님이.
근데 이거 뭐예요?
<laughs> 뭐, 아, 그거는 손전등이랍니다. 아, 그렇다.
아, 좀 핸드폰 빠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핸드폰이 빠질 것 같네요.
근데 이건 할아버지한테 줘야 되는데 왜 여기다가.
카메라! 카메라, 이렇게. 잘 보이시죠?
네, 이제 이걸 섞었으니까 통통한 수박님 빼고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왜 우리 거냐?
이거를,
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 우리 거야. 네, 저희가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를 한 번만 더 사거든. 먼저 유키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음, <laughs> 음, 진짜 맛있어요.
계속 맛있다는 말이에요.
<laughs> 음, 근데, 아, 진짜 <laughs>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.
얼른 들어주세요. 네, 저는 밑줄을 좀 많이 올려서.
저는 미츠를, 어, 제티 맛을 먹기, 맛보기 위해서 미츠를 좀 적게 넣었거든요.
전 역시 초코 체질이 아닌가 봐요.
뭐가, 뭐가 우리 거? 이거 우리 거야?
아니,
근데 왜 이리 깔끔해? 네, 먹어보도록.
역시 초코는 느끼해요.
맛없어.
어!
네, 그러면 안녕!
<laughs> 안녕.
여기서 초코우유 만들기 안녕. 너무 느끼했어요.
과자 플레이. <laughs> 과자 플레이.
네, 안녕.
안녕.
일 부 꼭 봐주시고 이 부 봐주세요.
아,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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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이거 잊어버리셨나요? 젤리. 젤리 같이 먹어.
아, 맞아요. 젤리를 후식으로 저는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
같이.
저도요.
저는, 어, 막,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
뭐요?
주황색.
네.
음.
저는 노란색이요.
평평한 수박님은요?
진, <laughs>
어디요?
<laughs>
진짜 맛있습니다.
<laughs> 그럼 안녕!
안녕!
안녕.